설명하는 글에는 어떤 내용을 넣는 것이 좋을까요? 설명의 방법은 크게 비교, 대조, 열거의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. 비교는 두 가지 이상의 대상에서 공통점을 찾아서 설명하는 것을 말해요. 대조란 차이점을 찾아 설명하는 것이지요. 열거란 설명하고자 하는 대상을 몇 가지 예를 늘어놓으며 설명하는 방법이에요. 열거는 하나의 대상이 가진 여러 가지 정보를 쉽게 설명하기에 좋은 방법이랍니다. 이해가 잘 되었어요. 그럼 이제 설명하는 글쓰기의 세계로 함께 들어가 볼까요?